안녕하세요. 테슬라를 전하는 테전남 데이빗입니다. 오늘도 주식시장이 장전부터 급락하다가 오후 들어서 서서히 안정세를 찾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테슬라에서는 중국에서 모델 Y를 삼 년 무이자로 판매를 시작한다고 발표하였습니다. 제가 볼 때는 참 답답한 것이 모델 Y가 지금 주 선주문이 굉장히 많다고 알려져 왔었는데 이제 모델 Y 새로 나온 지 며칠이나 됐다고 벌써 무이자로 판매하는지, 이것을 바꿔서 생각한다면 판매가 제대로 될 수 있는 수량이 나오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급하게 무이자로 돌리는 것이 아닌가라는 의구심이 지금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일 모레면 테슬라의 일 분기 딜리버리 숫자가 나오게 되는데 모든 애널리스트들 뿐만 아니라 투자자들도 얼마나 딜리버리가 되어질지 지금 촉각을 세우고 있습니다. 지금 대부분의 애널리스트들이 상당히 많이 걱정하고 있는 것이 딜리버리가 삼십육만 대에서 삼십팔만 대에 그치지 않을까라고 지금 걱정을 하고 있는데 어떻게 나올지 저도 상당히 궁금합니다. 지금 주식시장은 뭐 테슬라뿐만 아니라 모든 주식이 굉장히 높은 변동폭 속에 놓여 있습니다. 오늘 아침 같은 경우도 무섭게 하락하는 것을 볼 때 어떨 때는 저 역시 와우 하고 두려움을 느끼기까지 했습니다. 그렇다고 지금 주식시장을 버리고 도망갈 때냐라고 하면 결코 아니죠. 지금은 실질적으로 아주 줍줍하기 좋을 시기입니다. 이럴 때는 조금 냉철하게, 그 다음에 강한 심장을 갖고 하나하나 줍줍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실질적으로 주식시장이 얼마 때까지 계속 떨어질 거라고 생각할 수는 있지만 아마 제가 볼 때는 그리 멀지 않은 사이에 어느 정도 바닥을 치고 터닝 포인트로 다시 치고 올라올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그것이 이제 사월 말부터 어닝 시즌으로 접어들기 때문에 어닝 시즌으로 접어들면서 어닝이 잘 나오는 기업과 잘 못 나오는 기업이 분명하게 아마 갈랐을 겁니다. 그러면서 다시 주식이 활기를 띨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항상 시장을 면밀히 주시하면서 너무 걱정하거나 두려움에 떨지 마시고 담대한 마음을 갖고 투자를 이어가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